갱승제로 갱제. 아, 진짜 최고죠. 지금 챌린저. 여러분, 롤에는요 등급이 있습니다. 어? 언랭 아무것도 아닌 사람. 그리고 레벨 이제 삼십까지 한 다음에는 브론즈, 그 위가 브론즈가 오사삼이일, 그리고 실버가 오사삼이일, 그리고 골드가 오사삼이일, 플래티넘이 오사삼이일, 다이아가 오사삼이일, 그 다음에 마스터 몇 점 몇 점 몇 점.
네. 브론즈, 실버. 네.
그 위가 챌린저. 챌린저는 대한민국에 몇 명?
이백 명.
대한민국에 이백 명밖에 없는데 그 중에 아이디 네 개가 누구 거?
제 거.
이분 겁니다.
<laughs> 제 겁니다, 여러분들.
아이디, 아이디 네 개가 이분 거예요, 여러분.
네.
챌린저인데 대한민국 전 세계에 이백 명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럼 뭐야, 몇 프로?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인 거야.
그죠? 아.
대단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갱제. 여자친구 없어요, 여러분. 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지금 이백 명밖에 없는데 그 중에 네 개가 이 친구야.
네.
아, 우리 갱제는 최고입니다. 오늘 정말 제대로 배우고 싶다.
네.
아, 롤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라인 관리법!
얼른 오세요. 라인 관리법도 알려드립니다.
이거만 알면 어디까지 가죠?
다이아. 아, 진짜 이것만 알아도 쉬운 게, 형님이 죽으셔도, 죽으셔도 가능합니다.
이거만 알아도? 어. 아, 정말로?
왜냐하면 라인 관리를 하게, 하다 보면 이제 경험치 차이가 나기 때문에 템 차이는 상관이 없어져 버려요.
어. 어.
롤에서 제일 중요한 건 경험치예요.
아니, 라인 관리법만 알아도 다이아를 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갈 수 있습니다, 정말.
그럼 오늘 이 방송만 보면 다이아를 간단 말이야?
예. 네. 얼른, 얼른 오세요, 여러분들.
헉!
아.
그러면 빨리 꺼야지, 여기서.
네.
<laughs> 그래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이제 우리는 이 본방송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네.
나중에 봐요! 짠, 요거는 이렇게 하고. 에? 야, 이 방송만 보면 다이아를 간다는 말이지. 아, 근데 이게 진짜 지키지 못한 약속하면 안 돼.
네. 아니, 근데 진짜 이게 피지컬은 좋으시다며요.
어. 아, 피지컬 나 미쳤지.
아, 그러니까. 거기에 라인 관리법만 누르면 이제 라인 관리를 하고 포탈을 부시고 내가 어디로 동선을 짜야 되는지 그 방법만 알면 뛰어 올리기가 쉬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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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피지컬은 미쳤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많은 분들이 뭐 오늘 뭐, 어, 지금 뭐 참석을 해주고 있어요.
예.
그죠?
네네네.
여러분, 자, 추천 한번 갈게요. 추천 한번 쭉쭉쭉. 우리 또 갱제가 또 이거 하니까 또 찍찍찍찍 하시고.
아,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예. 지금 한 제 방송 지금 한 오백 분 정도가 보고 계신데, 우리 갱제님 방송은 키면은 사실 몇천 명씩 오죠?
예. 네. 네. 그쵸, 낮에? <laughs> 아, 근데 저는 밤에는 좀 힘이 없는 스타일.
낮에. 네.
그러니까,
어, 밤에는 원래 그래서 여자친구가 없구나.
아, 제가 밤에 힘이 없어요.
어? 아, 정말로? 아닌데, 또 힘이 있게 생겼는데?
<laughs> 아, 아니에요. 저 힘 없어요.
어? 그래? 안경 벗으면 딱 힘이 있을 것 같은데.
아예 아니에요.
아, 그래?
<laughs> 완전히 약해요. 예.
근데 제가 여러분, 어, 우리 이 갱제를 옆에서 보면서, 어, 제가 느낀 건 되게 순수합니다.
네.
예, 그리고 착해요.
네.
때묻지 않아서 정말로 그냥 롤만 아는 친구야.
롤만 해야죠.
예. 그리고 사실 지금 여기 오기 전에도 지금 방송하다 왔죠?
네. 네, 방송 바로 끄고 왔어요.
아, 사실 와서 그 그냥 개인 방송하면 그 하루에 그래도 좀 수입이 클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포기하고 지금 제 방송에 와준 겁니다, 지금.
네. 아, 저는 다 필요 없어요.
응.
<laughs> 형님 만나는 거면 좋아요. 저 자랑하고 다녀요. 친 실친들한테. 나 상무 형이랑 안다!
음.
이러면서 명함도 딱 보여주고, 야, 나 상무 형 알아.
야.
이러면서 자랑도 좀 하고, 예.
어. 명함 잘 보여줘야 돼. 그 뒷면에 전화번호 있잖아.
네, 전화번호는 안 보여줬어요.
그래, 좋았어.
예. 음.
아, 우리 갱제가 사람이 너무 괜찮고 너무 좋더라.
예.
어.
진짜 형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처음 만나 봤는데, 와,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저 집 갈 때 택시비 하라고 오만 원도 주시고.
아, 어. 아이, 아니야. 아이, 뭘 또 그런 걸 또.
아, 진짜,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어, 비제이 형님들 다 만나봤지만, 처음 본 사람이 택시비를 준 사람은 한 번도 없었어요.
아, 어.
아, 예.
아, 그게 나밖에 없었어?
아무리 제가 멀리 가도 그런 거 없었어요.
야, 너는 도대체 어떤 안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닌 거니?
예. 아니, 근데, 이 택시비를, 그러니까 제가, 아, 그래도 아무래도 돈이 없는 편은 아니잖아요.
어. 아이, 그럼.
그렇죠? 근데, 없, 있는 걸 알아도, 이거 쓰라고, 예.
그럼. 아이, 동생이잖아, 동생.
그니까 여러분들 인성이 너무 좋으세요.
어. 야, 그때, 아, 더 줬, 더 줄걸.
예. 아니, 아니요. 아니, 오만 원도, 형.
<laughs> 여기에, 여기에 나와서 이렇게 바로 얘기해 줄 줄 알았으면 내가 더 줬어야 됐네!
아니, 예. 아니, 집 갈 때 택시비 만 오천 원밖에 안 나왔어요, 형님. 예.
아, 그래도.
근데 그 삼만 오천 원으로 치킨 먹었어요.
어, 그랬어?
예.
그거 먹을 때 먹방 했니?
아, 그거, 그건 집에서 친구랑 둘이.
어. 그랬어?
예. 제가 먹방을 하면 많이 안 봐가지고.
잘했다. 아유, 좋아.
<laughs> 예.
너무 좋았어. 좋았어.
아, 진짜 완전, 완전 짱이세요. 예.
아니야, 내가 더 잘해줬어야 되는데. 근데 아무튼 뭐 우리가 이렇게 인연이 됐고, 그래서 저는 그 덕분에 이렇게 갱제한테 오늘 여러분, 어, 방송, 어, 방송도 배우고, 우리 비제이로는 또 저보다 선배니까, 어, 그리고 또 제가 하, 정말 너무나 소중한 롤을 배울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네. 그쵸. 그렇죠. 네.
오늘 이 방송만 보면 다이아 간다니까 한번 재밌게.
원래는 그러면 롤하기 전- 전에는 뭐 하셨어요, 게임?
게임?
네.
아, 스타크래프트.
아, 스타도 좋아하셨, 저도 스타 좋아했어요, 진짜.
아, 스타 좋아했지. 나는 형은, 형은 진짜 스타를, 나는 홍진호, 진호랑 그리고 임요환 씨 되게 좋아했는데, 진호는 내가 좋아해가지고 그 저그를 내가 저그 유저라서 진호를 좋아했고, 어, 임요환 씨 같은 경우는 와, 카리스마가 게임할 때 지고 있는데 누가 봐도 진 건데 이러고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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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도 많이 만나보셨어요?
임요환 씨는 몇 번 봤고 진호는 친하지.
아, 부럽다.
어, 진호는 진호는 방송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옛날에 이제 형이 그 양민이 불렀다라고 그 방송을 했었어.
게임도 많이 같이 해보셨겠네요. 예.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진호랑 이렇게 불러다가 같이 하고 <laughs> 송병구라든지 뭐 이런 친구들하고 같이 뭐 게임도 하고 나랑 장동민이랑 먹고 이영호하고 어, 게임하고.
아, 그렇죠. 아,
아, 그리고 오늘 여러분 이게 정규 방송이기 때문에 우리 아프리카 측에서 또 도움을 주셔가지고 아프리카에서 어, 정말 잘 나가시는 두 분입니다.
예.
예, 그 두 분이 오셔서 직접 세팅도 해줘가지고 너무 좋아졌어.
맞아.
아마 제 이 평상시에 제 취미 방송을 보신 분들은 깜짝 놀랄 겁니다. 이게 이렇게 다 전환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 아, 별게 다 있어요, 이런 거.
진짜 이게 하면 좋아요.
바탕화면.
그쵸? 편하시죠?
어, 너무 편해, 이거.
어. 요즘 이거 다 쓰고 써가지고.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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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추천 눌러달라고, 요거, 요거, 요거.
예.
추천이 이백구 개. 말이 됩니까? 원래 추천은 몇 개 정도 받으세요?
저요?
네.
저는 하루에 한 이천 개, 삼천 개?
이천 개, 삼천 개!
예.
야, 근데 유상무나, 유상무가 여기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밖에 안 됩니다.
근데 추천을 잘 눌러주신 편이에요.
아, 그래요? 이,
저는 시청자가 오천 명이 있어도 추천을 이렇게 눌러줘요. 그러니까 쌓아가는 거예요.
아, 저는,
저는 오래 하면서.
아, 저는 신기하더라고. 나는 옛날에 그 시청자가 이백 명밖에 없는데 추천이 막 삼백 개 이렇게 된 적도 있어요.
예, 예, 예. 그게, <laughs> 그게 진짜 좋은 거예요.
네.
시청자들이 착한 거예요.
어,
저는 아, 아까 막 육천 명 보는데도 추천이 막 이렇게 일, 열 개, 이십 개 이런 식으로 올라와요.
음,
단위가.
네.
몇백 개가 안 올라가요.
아, 진짜 나는 막 올라가잖아, 이거 봐.
예.
막 올라가지.
아, 이게 시청자분들이 착한 거예요.
누를 때마다 계속 올라가지, 계속 올라가지.
예.
지금, 지금 봐봐요. 우리가 지금 우리 방에 지금 몇 명 있냐면, 지금 한 육백 명 있어요.
예.
근데 지금 추천이 지금 삼백삼십삼 개면은 절반이 누른 거야. 절반이 안 누르고 뭐하냐? 에?
이게 근데 오래 하시다 보면요, 이 삼백 개도 정말 착하신 분들.
에?
왜냐하면 원래 천 명이 있으면요, 추천, 추천을 누르는 건 한 이백 명.
에? 아니, 이게 돈이 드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추천만 누르면 되는데, 여러분 마우스 갖다가 자, 마우스 갖다가 오른쪽 아래쪽 이거 찾아보세요. 그럼 추천 있지? 추천 꾹꾹꾹꾹꾹꾹.
피씨는 오른쪽 하단, 모바일은 오른쪽 상단.
오른쪽 하단에. 아,
이렇게 추천 눌러달라고 하면 눌러줘요.
역시 전문가구나.
예.
아. 자, 지금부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추천창을 딱 켜고. 야, 이런 거, 저 이런 거 없었거든요.
아,
이렇게 추천이 안, 없으면은 제가 참 이게, 이게 헛살았나? 어? 내가 왜 이렇게 추천이 없지? 저 이런 멘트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요, 안 그래요? 자, 추천장. 오, 사백 개!
진짜 많이 눌러주신다.
진짜? 사백팔 개.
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시청자가 지금 육백육십 명 정도 되는데 사백십이 개면 거의 다 눌렀다는 거지.
네, 그쵸.
그죠?
근데 추천은 또 방송하면서 너무 오래 받으면 안 돼요.
아, 진짜?
흥미가 떨어져가지고 나가버리니까.
아하.
얼른 저희 그 컨텐츠가 있으면 그 컨텐츠를 빠르게 진행하고 게임 끝났으면 잠시.
네. 아하.
아니면 게임을 죽었을 때.
아, 이게 전문가구나.
게임 죽었, 어, 게임 죽었을 때 좀 텀이 길잖아요.
네.
그때 추천을 받는 거예요.
아, 죽었을 때.
아, 내가, 내가 일, 제가, 제가 좀 배운 건데, 로이조한테.
네네네네.
어, 죽었을 때 이제, 아, 제가 일부러 죽은 건, 아니, 이거 일부러 죽은 거예요. 추천 받으려고.
아, 아.
이러면, 멘트, 어, 멘트 또 잘하시잖아요.
나이스 멘트네.
어, 멘트 잘하, 멘트 잘하시니까.
나이스 멘트네. 아, 저 같은 경우는 공식 방송에서는 되게 멘트를 잘하고, 어, 혼자 개인 할 때는 말 한마디도 안 해요.
예. 예.
네, 거의 안 해요.
아, 그래요? 어, 말 잘, 말 엄청 잘하시는데.
말, 저 말 진짜 안 합니다, 여러분.
예.
말 거의 안 해요.
<coughs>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 내가 이것도 만들었어요. 채팅용 해가지고 여러분들 채팅창이 올라갑니다. 제가 근데 이게 막상 해봤더니 이 채팅창이 올라갈 때 우리 얼굴도 같이 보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그래서 채팅창만 보여주는 것도 있고 우리 얼굴이 보여주면서 이 채팅창도 같이 보여주면 제가 읽어주는 게 딱딱딱 나오잖아. 그죠? 얼마나 좋아요. 아, 참.
좋습니다. 많이 발전했어요, 유상무. 예, 요런 게 생겼습니다. 아, 우리, 어, 팬들이 많이 좋아할 거예요.
더더욱 업그레이드 되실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제가 보기에 밤에는 이제 막 계속 하시다 보면 막 오천 명, 만 명 이렇게 그냥 찍으실 것 같은데.
네. 아, 근데 이게 또 뭐가 있냐면, 어, 아, 쿨인가, 키라!
네. 아, 예.
별풍선 오십 개!
고맙습니다.
아, 그래요.
아, 지리고요.
아, 착하구나.
예? 아, 원래 별풍선 쏘신 분들한테 항상 진짜 무릎까지, 무릎까지 꿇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착해. 아, 그래요?
<laughs> 저는 꿇습니다.
아, 근데 이게 왜냐면 저도 사실은 이게, 어, 야, 별풍선 가지고 오십 개면은 사실은 뭐 몇 개다, 뭐 아니면 열 개면은 천 원이다.
굴르고, 예. 예.
약간 이 정도잖아요.
그죠.
그래서 되게 사실 고마운 줄 몰랐는데, 이 사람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 사람들은 큰 돈이에요.
우리, 우리 팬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쵸. 큰 돈을 우리한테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학생 신분이고 이런데 거기에서 이렇게 쏜다?
예.
이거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죠? 그러니까 되게 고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사실 처음에는 막 감사합니다 하기도 좀 그런 거야. 연예인인데 그래도 와가지고 하는데.
아, 그죠. 예.
그래서 그냥 쏘면은 아 오십 개 thank you 하니까 나보고 리액션이 너무 못한다.
네.
어? 리액션이 너무 별로다 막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형님도 구르세요? 저도 굴러요.
굴러?
<laughs> 저 백 개 쓰면 굴러요.
아 진짜로? 어떻게 굴러요?
아, 그냥 바닥에서 그냥 땅바닥에서 구르죠.
아 진짜로? 아 그렇다고 또 내가 또 거기서 에 그래요.
아니, 그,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으시고, 어, 네.
또 구르기가 또 어, 직원 한 명 데려다가 그 직원 보고 구르라고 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면 후배 개그맨들 김여운이나 이런 애들 있어요.
예.
아니면 하준수 이런 애들 데려다가 제가 뒤에서 이거 하면 되죠. 예. 그리고 저보고 자꾸 무슨 건빵을 무시한대 나보고.
예.
어?
건방은 근데 무시하면 안 돼, 진짜.
아, 저 무시 안 해요.
어떤 식으로, 무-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했을 때 무시한다고 하는 거예요?
안 읽어주니까 그런가 봐.
아, 그러면 그럴 때는 이렇게 해요. 내가, 제가 뭐 이렇게 게임하고 있거나 아니면 이럴 때는 이제 채팅창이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다, 다 일일이 읽어줄 수 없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도배를 하라.
다 읽어줄 수가 없죠.
<laughs> 그러니까 도배를 많이 하지 않대. 그러니까 좀 길게 써라. 계속, 계속 쓰다 보면 읽어져요.
아, 어, 어.
저도. 그러니까 저도 다 못 읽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지금 보면서 이게 여러분 지금 저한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이게 비제이를 배우는 시간이에요.
예. 예.
예. 우리 집 비었어. 그래서 갱승제로가 와가지고 롤도 배우고 또 비제이도 배우는 겁니다.
예. 그쵸.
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쫙 보잖아요.
예. 예.
이걸 어떻게 다 읽냐고.
그러니까 읽을 것만 읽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다 쓸데없는 거는 안 읽고 저는 완전 쓸데없는 거 안 읽어요.
어, 네. 네. 저거 읽어야지.
와,
테리 이백십팔 개!
아, 감사합니다.
요런 거 읽어줘야지.
아,
테리 이백십팔 개! 텐이야. 근데 너 이백십팔 개 왜 쏜 거야? 저 욕한 거잖아, 지금.
이십팔.
그죠?
예, 아, 이십팔.
이십팔. 너 형한테 왜 그랬어? 텐이야, 너 왜 그랬어? 요 텐이라는 친구는 우리 열혈 팬입니다.
네.
예.
아, 그쵸.
그래서 같이 게임도 좀 많이 하고.
여기 다 보이, 예, 보이네요. 아, 근데 여러, 다 여자 열혈 팬인 것 같은데?
어, 텐. 아니요, 텐이 남자예요.
아, 남자예요?
어, 텐이 남자예요.
아, 부모님, 부모님 계정인가 보구나.
어, 아, 텐이 장난이래요.
아,
장난이었대요. 에프엠 장항에도 그렇고. 일단 너무나 반갑고. 아, 그러면은 요즘 많이 읽어줘야지 좋아한다.
네, 그쵸.
어.
웬만하면 게임할 때는 안 읽어도 돼요. 왜냐하면 게임할 때, 아, 이게 뭐 상무, 뭐, 건방 완전 무시하네?
음. 네.
이러면, 여러분, 게임할 땐 게임에, 게임 방송인데 이제 게임만 읽어준다.
네. 어.
아니, 그러니까 게임에 집중하겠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하고 멘트만 잘하시면 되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중간가다 이제, 이제 맵을 다 보고 이제 라인 귀환할 때, 이럴 때 딱 한번 읽어주고.
어, 어, 테니 삼십삼 개.
아, 이런 거 원래 이렇게 해줘야 돼.
아, 테니, 테니.
삼 더하기 삼 개그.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따라해주면 좋아해요.
응? 아, 이렇게?
예, 예.
나 이거 몰라.
<laughs> 귀요미송 몰라요?
삼 단 이상 귀여움, 이거?
아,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런 거 하면, 그런 거 하면 많이 터지실 것 같은데요, 형님.
알지. 아이, 그, 근데 사실은 좀 제가, 어, 뭐야.
여자 팬이 많으셔가지고, 예.
벤츠다, 벤츠. 어, 벤츠가 왜, 내가 아까 전화 한번 했었거든요.
아, 아, 그,
어, 아, 벤츠인데, 가서. 벤츠야, 어, 뭐 하고 있어? 아유, 그랬어? 야, 형 지금 그 아프리카 오늘 첫 번째 방송하고 있어. 일 회 방송, 어, 벤츠야. 형 이거 게임 배우는 거야. 비제이 갱제 알아? 갱제, 갱승제로. 아, 네가 게임 쪽은, 그래? 야, 여기서 시청자분들 있으니까 인사 한마디 해줘. 어, 잠깐만. 인사해주세요, 벤츠님.
아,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오, 목소리.
비제이 벤츠입니다.
아, 잘생겼어, 얘는.
어, 일단 지금 상무 형님 방송하시는 거 이렇게 보고 계신데, 자, 우측 상단에 그 터치 한번, 우측 하단에 터치 눌러주시고요.
<laughs>
그리고 별풍선으로 팬클럽 가입 부탁드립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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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역시 잘한다. 야, 벤츠야.
예.
고마워.
아, 형님 아니에요. 아, 진짜 있어야 되는데.
너 왜 이렇게 잘생겼어?
아, 잘 먹죠.
어? 아니야. 너, 그 용진이한테 전화 받니, 혹시?
누구요?
이용진 개그맨.
아니요?
아, 그래. 전화 한번 갈 거야. 형 보고 너랑 좀 연결 좀 시켜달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형이 너한테 물어보려고 아까 전화했던 거야.
아, 그래요?
연결시켜줘도 되는지.
아, 네, 형님 뭐 연락 오면은 기회 갖고 말씀드릴게요.
아, 그래. 알았어.
네, 형님 수고하세요.
어이야, 수고해.
네, 형님.
아, 이 벤츠가 얘가 의리가 있다.
와, 완전, 완전 많이 잘 드시잖아요.
아, 같이 만났는데, 아니, 같이 만나서 막 삼겹살을 먹었어.
<laughs> 그, 그 형님이랑 같이 만나시면 엄청난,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어. 아니, 근데 둘이서 삼 인분 먹었으면 됐잖아. 나 배불러가지고 가자 그러니까 애가 그때부터 말을 안 하더라고.
아,
어? 엄청 삐졌나봐. 그러면서 자기는 이제 몸이 풀렸다.
예. 어,
어, 나는 방송할 때만 많이 먹는 줄 알았는데 실제로도 많이 먹더라고.
그래서 더 먹었어요?
어. 아, 그래가지고, 아니, 내가 배부르다고 나 안 먹는다고. 그랬더니, 아, 그럼 자기는 뭐 먹으러 가겠대.
예.
아, 그래서 보냈지. 어. 그리고 또 먹자마자 또 운동하고 난리도 아니더라고.
아,
참. 아주 근데 아주 성실하고 착한 녀석입니다.
평소에, 평소에 운동 많이 하세요?
운동을 엄청 많이, 나?
형님은? 네.
나는 운동할 시간이 없지.
아, 그래? 아, 근데 그런, 그건 좀 몸에 좋으신데요?
아, 몸매 괜찮지. 다 괜찮습니다. 아, 몸매 괜찮아요.
아, 진짜 좋으 네.
아, 그리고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좀 이 나한테 막 그 어그로 끌고 이런 게 난 좀 기분이 나쁘더라고. 어?
무슨, 어떤 억울해요?
막 뭐 유상무 못생겼네, 안 웃기네, 막 이런 걸 막 끄니까 나한테 막 되게 막 좀 기분이 나빠가지고 채팅창을 얼려버린 적이 많거든.
네. 아, 근데 얼리면 안 좋아요.
어.
막 이게, 이 비제이는 소통을 안 하려고 하네.
아.
이런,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럼.
아, 어. 아, 그러려면 좀 좋은 얘기라든가.
그죠? 근데 그런 거는 잘 이렇게 걸러내가지고 이쁘게, 아니, 그러니까 막, 못생겼네 이러면, 아이고, 우리 형님도 못생겼으니까 그런 소리 하시는 거죠?
네.
저도 이해해요.
아하, 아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화내지 말고, 화내면 더 해요.
어, 어, 어.
왠지 알아요? 놀렸을 때 반응이 있으면 재밌잖아요. 그쵸?
아,
그 형이 계속 얼리고 이러니까, 아, 얘는 또 그러면 놀리면, 어, 반응이 있겠네?
아,
이러면, 그냥, 그냥 이렇게.
아, 그렇구나.
그냥 무조건 못생겼다 하면, 아우, 형님도 빠으셨네. 같이, 같이 욕하시는 거 보니까, 어, 그렇게 많이 하세요.
어.
저 빠았어요. 이러면서.
야, 역시 뭔가 좀 뭔가 느낌이 있네.
<laughs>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여유도 있고.
예.
나는 그래가지고 좀, 어, 많이 놀린다.
네.
그래서 놀리지 마, 씨, 놀리지 마! 막 이러다가 계속 놀린다.
예.
그럼 강퇴를 합니다. 예, 근데, 근데 다음 방송에 또 와.
아, 그건 제일 안 좋은 습관이에요. 또 와요.
오면은 또 놀려, 나를.
네.
그러면은 거기에서 제가 블랙 처리를 합니다.
그, 아, 팬이, 아,
<laughs> 아, 테니 일일구!
와.
역시 우리 텐이다. 아.
근데 이게 아프리카 방송 제일 중요한 게 강, 강퇴가 없어요.
네.
저도 처음에 강퇴 많이 했거든요. 블랙도 많이 하고.
음. 아, 진짜로.
근데 이거를 애들이 이제 그냥, 그냥 멘탈이 좋아지면 돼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애, 애들이 막 못한다 이러면, 예.
어, 어. 이런 거 있잖아요. 장동민 형이다 이러는 애가 지금 별풍만 쳐 읽네.
예.
이렇게 하잖아. 나 이걸 못 참어.
아, 형 이러면 돼요. 아, 형님, 저,
어? 얘만 딱 블랙리스트 추가하겠습니다. 어때요? 하면 안 돼요?
절, 이런 거 절대 안 하는데 저는?
왜요?
강퇴도 안 해요. 체급도 안 해요.
아니, 별풍만 쳐 읽어? 내가 니 것도 읽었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근데 그럼 여기 지금 시청자 몇 명인데 니 거 다 읽냐, 그거를? 어? 별풍선을 주시면서 그냥 얘기하니까 그건 그래도 예의라고 생각하니까 읽어주는 거지. 어? 별풍만 쳐 읽네? 이게 지금 씨 내가 뭐 그거 지금 어 그게 지금 물론 고맙고 그러지. 내가 그거 한다고 내가 지금 뭐 인생에 내가 뭐 변하냐?
그, <laughs> 근데, 아, 근데 저,
어? 이씨 나 멘탈이 약해! 나 지금 짜증나 죽겠어 지금. 쟤 나 강태 이거 아까 블랙리스트 처리할까 이거 지금 너 지금 어디 갔어 이거 시작되게 하면 뭐야 이거 가만있어 봐. 뭐야 어딨어 이거 시작 바탕하면 너 지금 여기까지 갔어. 내가 지금 블랙리스트 처리하려고 이거 어 이 양반아 나는 이게 싫어요 씨 나 유리멘탈이야. 어! 이씨 어 이것도 이나 유리멘탈이야. 왜 나를 약올리냐고 이 등신 같은 것들이. 씨. 전 이렇게 전 이렇게 멘탈이 깨집니다.
하, 제가 보기엔, 어.
그래서 저는 얘를 블랙리스트 처리를 해야 그래야 내가 좀 약간 안도의 숨 쉬면서 아 내가 좀 이제 좀 괜찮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야. 근데 딱 이래버리면 더 이상 시청자 유입이 없어요.
네, 네, 어?
왜냐하면 이게 처음에 신기해서 들어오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아프리카 무, 문화, 채팅 문화 자체가 남을 일단은 칭찬하는 것보다 까는, 까는 그런 게 많아요.
예. 아,
그러니까 그걸 같이 즐겨요, 그냥.
아 그러니까 나는 예.
그냥 별풍선 쳐있네 이러면, 아, 형님, 못 읽어서 죄송해요. 이런.
아, 왜 형님이야? 얘가 왜 네가 왜 나보다 형님이냐? 나한테 뭘 해줬다고? 어?
무조건 시청자는 저희보다 형님이에요.
제이에스이 육공삼 님, 그죠?
예.
왜 형님이야? 저는 악플러는 시청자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예. 아.
에? 좀 좋은 얘기도 좀 해주고, 그래야 같이 뭔가 좀 재밌게 되고 좀 뭔가 이게 좀 하는 이게 활력소가 되지. 이러니까 연예인들이 여기를 못 오는 거예요.
네.
멘탈이 붕괴가 돼가지고 뭐 가수 친구들이나 막 다른 친구들 여기 와가지고 잠깐 내가 한번 열심히 해볼까 한번 소통 한번 해볼까 가지고 소통한다고 딱 하는데 막상 해보면은 다 이런 거지 같은 말만 쓰고 왜 별풍선만 쳐있냐 그러니까 내가 사실은 별풍선도 그렇게 읽어주고 싶지도 않아요.
음. 네.
근데 고맙다는 걸 이젠 좀 알겠어. 그러니까 읽어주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씨, 근데 거기다 대고 별풍선만 쳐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어 지금 호밀빙 대표이사고 지금 전국에 호밀빙 지금 팔십 개 있고 지금 상무기획도 있고 지금 내가 지금 방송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별풍선이 내가 너무 고마워서만 쳐 읽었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의 성의고 너무 감사하고 이러니까 그걸 하는 거지.
네. 말 완전 잘하시는데요.
<laughs> 그래요? 이건 뭡니까?
어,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방 터졌나?
방이 터진 것 같진 않은 것 같은데? 그냥 아니오인가?
뭐예요 이거는? 스크립트를 계속 실행할 경우 컴퓨터가 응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건 뭐죠?
그럼 아니오를 눌러야 되나?
아니요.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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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자, 아무튼 우리 갱제가, 우리, 아, 그러니까 우리 또,
일단 이, 일단 이 친구 한번 살려주죠. 일단, 일단, 어, 개화천선, 어, 네.
아, 우리 또 갱제님이 또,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 제세 육공삼 님, 어, 블랙리스트에서 추가는 제가 오늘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아, 저 꽉 찼어요.
그럼 지금 블랙이 몇 명 정도 될까요? 아, <laughs> 깜짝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얼마 전에, 이거 봐, 이거 살려줘요 하잖아.
예.
이거 봐, 여기 장동민 형이다님 살려줘요.
예.
너 씨, 너, 잠깐 살려줘요? 이게 더 괘씸해. 블랙리스트 처리를 하겠습니다.
예? <laughs> 진짜하게요?
예? 아, 왜냐면은, 살려달래잖아, 또 갑자기.
네.
어? 자기가 그렇게 얘기해놓고서는, 이거 잘못한 걸 이제 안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죠?
어?
<laughs>
살려줘! 시계, 씨. 그렇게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그러지 왜 나쁘게 어그로를 끄는 거야? 어?
아.
살려달라고 하고 그냥 상무 형 좋아요라고 하면 그거 내가 얼마나 좋습니까? 어? 근데 이게 살려줘? 그래, 살려달라고 이렇게 하니까 반응이 오니까 죽여야겠다. 어? 이씨. 아유, 목 아파. 얘 때문에 힘들어 죽겠다. 야, 저기 뭐야, 김비서 물 좀 갖고 와. 거기 누가 없어, 물 좀 갖고 와, 김비서. 힘들어 죽겠어, 씨. 아주 그냥, 씨.
아, 너무.
추천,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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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내가 인생 잘못 살았나, 빨리 추천! 지금 나 지금 멘탈 지금 깨지기 일부 직전이니까 빨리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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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추천, 추천, 추천. 안 그러면 끌 거야, 이씨, 방송. <laughs> 추천!
형이 원래, 원래 시청자가 왕, 원래 시청자가 왕이거든요?
추천 빨리 눌러, 추천, 이씨. 왜?
시청자가 왕이거든요?
내가 왕이지 왜 얘네가 왕이야. 이씨, 빨리 추천 눌러. 빨리 눌러주세요, 여러분. 아니, 제가 아까부터 제가 이런 거 아닙니다. 아까는 제가 기분 좋게 했잖아요.
네.
왜 내 멘탈을 이렇게 깨트리냐고, 지금. 안 그렇습니까?
네.
아이씨, 물 이거 가지고 돼? 일로 와, 이씨. 다시 갖고 와. 물 빨리 잔뜩 갖고 와, 거기다가.
큰 컵에다요?
그래, 큰 컵에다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한 대 때려야겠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 방송 출연해. <coughs> 안녕하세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그리고 맞아. 갖고 와. 가서 물 큰 거 갖고 와. 지금 멘탈 나갔으니까.
컵 주세요.
응.
아, 아무튼, 아, 목 아파. 우리 갱제님이 또, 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 친구는 <laughs> 한번 살려주는 걸로.
예. 네네.
아, 이렇게 블랙리스트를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절대 저런 거는 하면 망해요.
어,
제가 지금 저, 저런, 어, 저렇게 막 블랙을 많이 했죠?
네. 음.
저희 방은 나만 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 진짜로.
저희 방은 이천 명 중에 한 천팔백 명이 저래요. 아, 저거는 착한 거예요.
응. 아, 진짜?
완전 착한 거예요. 별풍만 쳐있네 이러면, 아, 형님 죄송해요.
오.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건데, 이제 악덕은 이제 그냥 쓸데없이 저를 싫어하는 거야.
네. 어.
갱제야 그냥 너는 왜 이렇게 쓰레기 같냐 이러면서 막 너는 챌린저 실력 아닌데 버스 탔잖아 이러면서 막 그냥 다짜고짜 그런 애들은 이제 벙어리를 주던가 심해지면 강퇴를 주는 거고, 블랙은 웬만하면 이제 패드립.
아, 진짜? 아. 채팅창도 올리면 안 되고, 예.
네.
그리고 저는 그리고 저번에 한번 실제 그 한번, 아, 우리 팬클럽 가입 두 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머라꼬님, 자랑님. 근데 저는 그 지난번에 실제로는 누가 패드립을 했어요.
네.
그래서 내가 그거를 신고하는 방송을 했잖아.
네.
어, 예.
신고하셨어요? 어.
어, 전 신고합니다, 그냥.
아, 롤 안에서?
아, 롤 안에서 저한테 그렇게 욕을 해가지고 제가 사이버 수사대에 의뢰하는 방송을.
아, 아, 그거는 신고하셔도 되죠.
어, 그래요.
공인이시잖아요, 완전.
그럼요.
예.
그리고 저는 이거를, 아, 말씀드리는 순간 시청자 천 명 돌파! 자, 그럼 천 명 돌파 한가운데 추천은 지금 육백칠십칠 개. 그러면 난 지금 많이 받은 거지.
아니요, 아니요, 엄청 많이 받은 거예요.
그죠? 그래, 물.
제가 천 명이 봤을 때 이백 개 오른다니까요, 진짜.
예? 음.
이게 천 명 찍었을 때 추천 눌러달라고 하면 이백 개예요.
음. 예, 그래요. 아, 참.
여기는 대단한 방송이에요. 이렇게 블랙을 한다고 엄포를 놓았는데도 하는 거 보면 형님이 확실히 연예인.
예.
그거, 그것도 이해해주는 우리 시청자들.
아. 아, 말씀드린 순간 밑도 밑도 별풍선 오십 개! 별풍선만 쳐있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내가 봐도 근데 진짜 별풍선만 쳐있네? <laughs> 예? 근데 여러분, 제가 별풍선만 쳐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다 쓰고 있어요. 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갱제야 사랑한다. 크, 갱제님 인기가 많네.
아, 아니, 아니요.
그죠? 비니빈빈빈, 예, 귀여워. 이런 거 하잖아요. 저 이런 거 다 보고 있어요.
네.
근데 다 소개를 못 해드리는 거죠.
근데 확실한 거는 아프리카 자체 처음 하시는 분들 보면 건빵 형들보단 팬이 더 잘 보이긴 해요.
네. 네.
왜냐하면 이게, 이게 초록색이 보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바로 밑에 보이잖아요, 그림. 근데 건빵 형들은 아예 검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팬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음. 아, 그래요.
예.
아니, 팬 가입 하면 되지.
팬가입을 하셔야 돼요. 예.
안 그렇습니까? 팬이 아니어도 좀 이제 사랑을 주고, 또 팬 가입을 하는 순간 그게 또 이제 앞으로 너의 팬이 되겠다.
음.
이런 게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예.
저는요, 제 팬들의 그 아이디를 웬만하면 기억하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네. 아, 그쵸.
네, 많이 노력해요. 열혈 팬 애들은 뭐 다 알고. 예. 오늘 우리 또 회장님 있는데 또 회장님은 안 왔네. 또 지혜라고 있어요.
아.
그 친구하고 또 게임도 많이. 꽃신비 서른아홉 개, 삼십구 개.
아.
아, thank you.
아유, 감사합니다.
예, 별풍선만 읽어주는 방송. 예.
<laughs> 제가, 그럼 오늘, 오늘은 제가 많이 읽어드릴게요.
근데 이런, 네.
편하게 게임하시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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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것들을. 아, 근데 갱제 한번, 한번 봐야지. 너의 실력.
네. 아, 그죠. 아, 근데 전 게임하면서 또 잘 봐요. 아, 근데 지원 마우스는 없나요?
아, 그래요? 지원.
사무실에?
이거는 왜 별론가?
아, 전 지백은 안 써가지고. 아, 그럼 제가 마우스를 하나 챙겨올 거예요.
아, 진짜로?
예, 제 마우스 있어.
내가 일단은 오늘 이거 설치한 직원을 자를게.
예? 아니에요. <laughs> 아니, 왜 잘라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왜 잘라요?
왜냐면은, 아니, 그런 거 사전조사도 안 하고, 어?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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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그런 사전조사도 안 하고 지금 이 지백을 갖고 왔어?
아,
어? 지원을 갖고 왔지, 지백을 갖고 왔어?
아, 근데 요즘은 이거 다 익었어요.
아니야! 이거 사전조사가 제대로 안 됐잖아. 이거 씨, 우리 직원, 제가 내일부터 이거 씨, 못, 못 오게 할게. 내가 바꿀게. 일단, 어?
예. 예.
갱제 마우스 취향. 아니, 우리가 이렇게 귀한 곳에 지금 초대 손님으로 제 첫 번째 초대 손님 바로 우리 갱제네.
예. 예.
이렇게 나와줬는데, 에?
예, 그죠.
지금 이게 뭐냐고, 이게 지금. 이게, 이게 이런 이딴 마우스 갖고 와가지고 지금. 나 이거 평생 안 쓸게.
아니, 근데 형, 근데 저도 어차피 나중 구해서 하는 거면 이거 상관없어요.
아니야, 아니야. 저기야!
아니, 상관없어요. 아, 진짜 상관없어요.
저기, 미스김! 네. 미스김! 야, 가서 지백 마우스 한 네 개만 사와라.
마우스요?
어. 가서. 말씀드린 순간 테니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laughs> 어?
근데 갑자기 지백 마우스를 왜요?
지백 쓴다면서. 아, 지원!
지? <laughs>
아이씨. 이게 또 헷갈렸네. 어, 테니가 지금 열 개, 아홉 개, 여덟 개, 일곱 개.
예. 아. 이거 터뜨리시는 거예요? 근데 원래 이게 터뜨리는 신호잖아요.
아, 진짜? 육, 오, 사.
예. 가나요 하시면 이제 가나요. 예.
이렇게 간다고? 삼, 이, 일 하고 일!
하고 이제 이제 아니 아니 터져요 이제 일 하고 이제 일 카운트 하고.
이렇게 터져. 어. 테니야, 괜찮아. 터진 거야. 됐어. 터치지는 마. 요 정도면 됐어. 됐어. 하지 마!
<laughs> 아, 삼십구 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테니 육삼구, 유상무!
와! 와.
아유, 우리 테니.
완전 대박이신데요?
아이고, 아이고, 육삼구. 야, 고맙다, 야. 제 이름이 유상무라서 또 육삼구를 쏘는 겁니다, 지금.
와.
우리 테니, 부럽지?
저는 갱승제로라서 연기만 나자요.
어, 이게 이름을, 이름을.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만사마 형이 저거 하잖아. 이거 하잖아. 만개 받으려고. 테니야, 고맙다. 오늘 또 테니가, 테니가 제 어떤 그거를 딱 올려주는 거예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에? 우리 또 열혈 팬으로서 이렇게 또 해주면은 또 다른 분들이 또 보고서, 아, 유상무가 이렇게 사랑을 받는구나.
예. 어.
어, 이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뭐 너무 많이 기다리셨으니까 저희가, 아, 우리 꽃신비 여섯 개 thank you 고마워요. 자, 아, 우리, 아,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어요.
어떤가요?
뭐가 있냐면 이제 게임도 하겠지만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네.
나는 우리 열혈애들이 좋아.
네.
어?
네.
왜냐면 꽃신비 삼구삼구. 왜냐면 자주 보게 되고, 그리고 어찌됐건 맨날 찾아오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팬분들도 그렇고 그들이 더 좋아.
예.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걔네가 쓴 글은 읽게 돼.
근데 이게 평등해야 돼, 무조건 아프리카도.
예. 좀 평등해야 되나요? 아,
그 똑같은 입장에 형님이 만약에 이제 인터넷 방송 시청했는데 다른 사람, 그러니까 막, 좀, 이- 이분들은 좀 자본주의가 충분한, 좀, 자본주의가, 어, 그렇죠.
음, 예? 아, 자본이 좀 있는데, 그러니까 저걸 쏜다.
그러니까 저분들은 읽어주고, 어, 형님은 안 샀어. 아, 근데 나는 하루 종일 채팅하는데 안 읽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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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렇지.
그 형 입장 어때? 어때요? 그냥, 그쵸?
아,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하루 종일 있었던 사람들, 자주 오는 사람들 건 읽어요.
아,
예, 그, 이 꼭 별풍선을 쏴야 그런 게 아니라, 제 방송을 사랑해주고, 제 방송, 왜냐면 제 방송이 이게 지금 공식 방송이어서 그렇지, 취미 방송이 더럽게 재미가 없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내가 너무 더럽게 재미없게 하는데도 이 친구들 맨날 와줬어.
아, 그래요? 아니, 그러면, 그럼 천천히 늘려가면 돼요.
고생했죠.
근데 저도 방송 처음 했을 땐 채팅 뭐 하나도 못 읽고 이랬는데, 형님이 이제 많이 하시다 보면, 이거는 자기가 이제 오래 해야 돼요.
음, 음, 네, 음,
형님도 처음에 개그 잘하신 거 아니잖아요.
네.
그쵸?
개그?
네. 많이 계속 하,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초반에 막, 막 너무 잘하는, 지금 정도는 아니었잖아요.
개그 근데, 어, 개그 좀 잘하긴 했지. 어,
그쵸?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최고가 되기까지 노력이 있었잖아요.
네.
그거 또한 천천히 하시면 되잖아요.
어, 많은 분들이 사실은 뭐 어떤 개그적인 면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어, 굉장히 좀 뭐, 유상무 좀 안 웃기다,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사실 학교 다닐 땐 짱이었죠.
예. 네. 네. 아니, 근데 재밌어요, 진짜.
예, 학교 다닐 때 뭐 신이었습니다. 신. 예, 신이었어요.
아, 그래요?
여러분들이 지금 뭐 보시기에 뭐, 다들 보면은 막 주변에서 그러잖아요. 좀 웃긴 친구 있으면 야, 너 개그맨 해봐 이러잖아요.
네.
그런 친구들이 다 와서 떨어지는 게 개그맨 시험입니다.
아, 근데 개그맨도 또 그거 엄청 똑똑해야 된대요.
예. 아이, 뭐, 개그맨들은 뭐 장동민 씨 지니어스 우승하고 이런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우리 대학교에서 제일 예대 나왔는데 거기에서 제일 유명했고, 예, 옹달샘이.
네.
그리고 그런 각 예대에서 제일 유명한 애들이 모여서 시험을 봐서 다 떨어져 나가죠.
네.
예, 그리고 된 사람이에요.
와.
예? 여러분 박수 한번 아 주세요. 아, 좋아 좋아.
형님은 그냥 여자도 엄청 많으실 것 같은데?
여자 <laughs> 왜 그래?
예. 왜요? 아, 아, 예, 죄송해요.
어, 지금 왜 그래 지금?
아, 아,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게 여자한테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한테 인기 많았지 옛날에.
인기, 인기. 예.
왜냐면 재밌으니까. 재밌는 남자 약간 좋아하잖아요. 좋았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뭐 많이 기다리셨고 하는데, 아, 내가 지금 너무 오늘 설레고, 그리고 우리 또 갱제가 와줘가지고 너무 고마워가지고 좀 이 썰을 좀 많이 풀었어요.
아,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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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뭐 지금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 우리 유상무 우리 집에 놀러와 지금 시작합니다!